12월 4일 코스피 4,000포인트 시대. 시장은 역사적 고점에서 치열한 공방을 벌이며 숨고르기에 들어갔습니다. 오늘 시장을 흔든 건 환율이었습니다. 원달러 환율이 1473.5원까지 치솟으며 외국인들의 매도 심리를 강하게 자극했습니다. 외국인은 무려 7천억 원 가까이 팔아치웠지만 개인 투자자들이 5,600억 원을 순매수하며 지수 하단을 단단히 지켜냈습니다. 지수는 쉬어갔지만 돈의 흐름은 명확했습니다. 자금은 기존 반도체에서 로봇과 차량용 소프트웨어, 즉 SDV 테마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 오늘의 주인공은 단연 현대오토에버입니다. 시총 8조 원에 육박하는 대형주가 장중 상한가를 기록하며 SDV 대장주로 등극했습니다. 로봇주도 뜨거웠습니다. 두산로보틱스와 레인보우로보틱스가 외국인과 기관의 러브콜을 받으며 나란히 급등했습니다. 반면 반도체 투심은 얼어붙었습니다. SK하이닉스는 외국인 매물이 집중되며 2% 넘게 하락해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내일 시장의 핵심 변수는 미국 고용지표입니다. 결과에 따라 금리와 환율이 요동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략은 명확합니다. 지수 등락에 일희일비하기보다 확실한 실적과 성장 스토리가 있는 주도 섹터의 눌림목을 노려야 합니다. 4,000포인트 시대, 위기 속에서 피어나는 새로운 주도주를 선점하는 스마트한 전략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식공장의 별과우주였습니다.